안녕하세요, 우동입니다. 제가 술래잡기를 하려고 했는데 지금 뜬금없이 말벌이 나타났어요. 말벌. 겁나 큰데 지금 안 움직이거든요. 야, 그러다가 말벌 흥분할 수도 있어.
장수말벌이야.
장수말벌입니다.
장수말벌.
야, 여기 F킬라 없어요? F킬라.
F킬라 신고해야 돼, 저는.
없어?
야, 잠시만, 이거 112 신고냐?
죽여볼까요?
야, 그냥.
나무에 더 있어. 꼬리를 막아버려. 나무에 좀 더 있어.
네, 지금 일단은 야! 일단은 열어보세요.
열어.
우와! 야, 죽었어! 야, 아직 살아있어. 아직 살아있어.
야, 죽여야 한번 다시.
이거 뭐야?
살아있어.
안녕? 네, 다시 밟아.
이씨. 야, 여기 있잖아.
야, 여기 진짜 밟아.
모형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다 죽여.
저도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한번.
야, 이씨!
야,
야, 빨리.
야, 진짜 소멸하겠다. 와, 이씨. 야, 이거 버려.
여기 청소부 없나요? 청소부?
야, 근데 여기 벌집 없잖아. 근데 벌이.
아니야, 아니야, 벌 몇 마리 더 있어.
벌이 있을 수도 있지.
야, 저거 새집 아니야?
저 보세요.
저거 벌집이야, 새집이야?
뭐가요?
벌집.
저기 일단 뭐가 있는데.
어디요?
야, 저기 위에
술래잡기 합시다.
어디요?
같은 게 있어.
어디요?
어디에? 저기 위에 뭐 써져 있잖아.
아, 거기요. 저 공급방 가야 된다고 빨리.
아, 빨리.
지금 술래잡기 하던 거 지금 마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위가위보.
오케이.
가위가위보. 아니, 너 늦게 냈잖아.
알았어.
가위가위보. 뭐? 오빠. 아, 늦게 냈잖아. 왜 자꾸.
알았어, 알았어.
아니야, 그냥 해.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아니, 바뀐 게 없잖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니야, 아니야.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그럼 내가 술래할게.
어디가?
여러분.
다 천천히 잡아주면 안 돼.
알았어요. 근데 어쨌든 여러분.
너 10초 세야 돼.
알았어. 나 여기서 10초 셀게. 10초 세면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1, 2, 3, 4, 5, 6, 7, 8, 9, 10. 시작한다. 벌써 소리를 지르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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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야, 위에 있어, 이 새끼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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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하고 싶습니다. 가자.
이러고 내려오는 거 아니야? 에이씨, 못 올라가겠다.
안녕, 잘 가.
밀어치기.
얄. 여러분, 갑시다. 놀리네!
타임이야, 타임. 타임이야. 타임 있어.
야, 그러면 잡히기 전에 무조건 타임하잖아.
아니야.
너 이제 타임 썼으니까 없어. 그럼 기습작전을 하도록. 여러분, 기습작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제가 갑자기 놀이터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얘들아, 얘들아, 잡게, 잡게. <laughs>
살려주세요.
아, 잡았어요. 잡았어.
네가 이제 찍어야 돼. 네가 유튜브 이제 찍어야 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름 좀 정해주세요.
아, 안녕하세요. 저는 배한빈이라고 합니다.
그냥 이름 나오면 안 되니까 별명으로 해주세요.
아, 네, 저는 멧돼지입니다.
<laughs> 네, 멧돼지님.
아,
이제 당신이 술래입니다.
예, 예.
그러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씨, 야, 왠지 빠를 것 같아, 쟤. 이 별명이 멧돼지래. 여러분, 멧돼지 잡으러 가자. 야, 이씨. 야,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빨리 가, 빨리, 빨리. 빨리, 야, 야. 빨리, 빨리. 야, 이씨. 야, 이씨. 야, 이씨. 야, 야, 진짜. 야, 이거. 아이씨. 아니, 상당히 공격적인데? 야이씨, 야이씨, 빨리 내려가. 아이씨, 갔어요. 갔는데, 내려간 척하고, 저쪽으로, 저쪽으로, 지금이다, 지금이, 지금이다. 야이씨, 도망가. 아이씨, 야! 아. 네. 네. 아이씨. 내려가. 야, 저 다 다쳐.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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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씨. 죽은 사람은 이거 감염전 아니에요. 여러분, 이렇게 야, 이렇게. 여기. 여기 통과. 야, 여기. 여기가 제일 나을 것 같죠? 그러면은 바로 내려갈 수가 있어요. 지금 여기만 통제해요. 미끄럼틀 쳐줘요. 야! 자, 이제 내려왔어. 야! 야! 야, 올라온다. 올라온다. 야, 뭐해?
나 내려가.
야! 야!
야, 안에서
야이씨. 야! 아이씨. 아우, 진짜. 빨리 내려가.
응, 내려가면 내가 죽는다, 나. 멧돼지 가슴에 걸려.
저기요.
밭에 걸렸어.
그만해주세요. 아니!
킹콩이 변했습니다. 킹콩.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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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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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 삐야! 야!
킹콩이 나왔습니다. 킹콩이 다시.
아, 진짜 나 잡히는 줄 알았어.
변신했습니다. 킹콩으로 아니야. 다시 변신했어, 킹콩으로.
오케이.
이제 킹콩이야.
여러분.
예린아 조심해. 너 들으면 조심해. 아, 진짜 나가, 나가. 야, 걔 킹콩 됐어. 야, 걔 킹콩이라고.
잠시만, 잠시만. 망했는데? 우리 봤는데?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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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봤어요. 근데, 너 핸드폰이 떨어졌어. 카메라가 떨어졌는데. 아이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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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쳐! 아이씨! 야! 자, 내가. 잘 봤어요. 이씨. 아이.
아니야.
시점.
아닐 거야, 야, 올라가.
7.1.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야, 야, 야. 여기가 딱 좋다.
나 왜 못 올라와?
에이씨.
아, 와유, 내려갈게요.
아, 여기 있습니다.
야, 어딨어, 어디야, 봐봐.
잠시만.
야, 아리 신발 있어.
선크림님.
네? 여기 있다.
괜찮으세요? 딱 덥거든요, 지금 날씨가.
무슨 방인 것 같아? 아, 먼저 내려가.
내려갈 준비. 오케이, 슈팅 준비.
야, 찍으면서 가야 돼.
슈팅 준비.
너 뒤를 봐.
야! 야, 빨리!
안돼, 안돼.
네.
내려.
네. 올라온다, 올라온다! 야! <laughs> 나는? 남아있으면. 여러분. How are you? How are you today? <laughs> 마우 즐거워하고 있는. 아이, 진짜 카메라 왜 끄냐고!
올라오고 있습니다. 못 올라올 거예요?
그럼 저가 받아쳐.
아니, 그래!
아, 왜 욕이 나오죠?
아니, 빼빼로!
아, 빼빼로 먹고 싶대.
나 가방에 빼빼로 있는데?
아이, 야, 온다, 온다. 야, 온다. 받아쳐! 받아쳐!
야, 밟아!
내려가, 내려가. 슈팅, 슈팅!
난 최하나 먹는다. 빼빼로 맛있게.
최하나 오빠만 잡는다고? 빼빼로는 맛있게 먹는다. 빼빼로 같은 소리하고 개편해.
빼빼로 때문에 지금 신났어요. 야, 온다, 온다, 온다.
킹콩.
야, 온다, 온다, 온다. 빨리, 빨리, 빨리.
킹콩.
야, 빨리! 야! 아, 내려가! 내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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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 어, 내려왔다. 야, 이씨. 야, 내려와, 나부터. 나부터, 나부터, 나부터.
아이, 나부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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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이.
야, 야, 씨. 야, 아니. 슈팅하는데, 지금. 야, 씨. 야, 야, 야. 안 돼, 안 돼. 아니, 지금 도망칠 수단이 없어. 야, 지금이다. 지금, 지금. 살았다. 아. 어우, 죽는 줄 알았네. 끝! 라운드 끝! 라운드 피니시! 야, 라운드 끝났어! 5분 라운드 끝났어!
벌써 끝났어?
네, 지금 라운드 5번이 끝났어요.
엄마 왔어.
아, 일단은 라운드 1라운드가 끝났어요.
안녕히 계세요.
1라운드 끝났어요, 지금. 와, 진짜 땀이 겁나 나네.
아, 진짜.
여러분, 그렇다면 나중에 2탄에, 3탄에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